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양한 연령층이 좋아하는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소스를 만들어 보는데 재료가 저는 묵은지를 한번 넣어 볼게요. 소고기, 양파, 버섯, 토마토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제 면은 파스타면, 우리 케찹, 토마토 케찹하고 치즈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토마토를 먼저 껍질을 벗길 거예요. 칼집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 살짝 담그면 껍질이 벗겨져요. 네, 껍질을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뜨거운 팔팔 끓는 물에다 한번 이렇게 쭉 굴리면 껍질이 이렇게 잘 벗겨져요. 껍질을 다 벗겨야지만 먹을 때 부드럽고 좋습니다. 꼭 벗기세요. 뜨거운 물에 데친 거 껍질을 까면 잘 까져요. 이렇게 까서 이제 썰 거예요. 먹기 좋게. 자, 이렇게 이제 크기를 일정하게 이렇게 썰어서 잘라서 이제 냄비에 넣고 끓여요. 이제 물을 좀 받아서 이제 얘 먼저 끓일 거예요. 토마토.
안녕하세요. 아메이켄과 함께 가요를 시작합니다. 요리 중 화염이나 요리 시간을 조절하세요.
끓인 동안 토마토 끓는 동안에 이제 다른 재료들을 썰을 거예요. 양파 이렇게 썰어 놓고 이제 버섯도 썰을 거예요. 저는 버섯을 고기가 들어가니까 버섯이 들어가면 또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도 버섯 넣어서 몸에 좋은 버섯 넣어서 해보세요. 좀 잘잘하게 먹기 이렇게 썰면 돼요. 자, 양파하고 우리 버섯도 이렇게 잘라놨어요. 자, 김치도 이 크기로 한번 잘라볼게요. 자, 김치가 들어가면 생각보다 맛있어요. 담백하면서. 그래서 저는 김치를 한번 넣고 파스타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르신들이 참 좋아해요. 젊은 층도 좋아해요. 담백하고 맛있다고. 우리나라에 맞게 한번 해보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성에 맞게 한 거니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썰어서 놨어요. 자, 이제 토마토 소스가 뒤집어요. 자, 어느 정도 토마토가 많이 끓었어요. 보니까 이제 여기다 우리 재료를 넣고 같이 넣고 끓여 볼 거예요. 자, 김치, 아까 썰어 놓은 버섯, 자, 양파, 자, 다 넣고 썰은 거 넣고 이제 끓일 거예요. 어느 정도 끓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소고기를 넣든 취향에 맞게 해물을 넣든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래 놓고 이제 끓이면서 이렇게 넣고 끓여요. 푹 끓이면 재료들이 어울려져서 맛이 우러났어요. 집에서 있는 재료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도. 간단하면서 건강에도 좋아질 것 같은 맛있는 파스타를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시중에서 우리가 재료, 소스를 그냥 사서 면만 삶아 가지고 그냥 먹잖아요. 근데 집에서 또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되게 별미더라고요. 이렇게 끓인 다음에 자, 야채가 이제 어느 정도 지금 많이 익었어요. 이제 고기도 다 익고 이제 간을 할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익은 다음에 제가 간은 소금 간 이런 걸 안 하고 그냥 케첩을 넣어 가지고 간을 할 거예요. 적당하게 넣어서 간을 보고 너무 짜지 않게 적당한 케첩을 적당하게 넣으시면 돼요. 색깔도 약간 이뻐요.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소스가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간을 보니까 맛이 좋네요. 좀 더 넣어야 되겠어요. 간이 이제 어느 정도 맞아요. 이제 이게 양념이랑 간이 이제 어느 정도 어우러질 동안은 좀 더 끓여주고요. 이제 나머지 한쪽에서는 면을 삶을 거예요. 면.
자, 이제 소스가 다 끓여졌어요. 이제 그러면 면을 한번 삶아 볼게요. 우리 면 삶을 때 물 푹 끓으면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자, 한 3인분 할 거예요, 면을. 옆에 어르신하고 나눠 먹어야 돼서 한 3인분만 할게요. 자, 우리 면은 이렇게 끓는 물에 이렇게 고치듯이 하고 어느 정도 잠기면 이렇게 해서 삶을 거예요. 자, 파스타 면이 이제 어느 정도 끓여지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만져보고 뜨거. 좀 더 익혀야 될 것 같아요. 완전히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익히세요. 그리고 이제 면이 이제 다 익었습니다. 이제 면을 건져서 이렇게 넣어서 이제 어르신 갖다 드린 거라서 양을 많이 안 할 거예요. 이게 치즈를 위에 좀 넣고 이렇게 저는 같이 안 볶고 그냥 위에 살짝 올릴 거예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소스를 아까 만든 소스로 이렇게 올릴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자, 맛있는 파스타가 만들어졌어요. 우리 94세 된 어르신한테 한번 맛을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한번 같이 따라와 보세요. 어르신,
어머, 어머,
어르신, 어르신, 맛있는 파스타 만들어 왔어요. 한번 드셔보시라고.
뭐 하고 있어요?
맛있는 파스타 상 하나 갖다 주세요.
뭐?
파스타 제가 만들었어요. 한번 드셔보시라고.
국수, 국수.
응. 아니, 파스타.
파스타 왜 무엇을 갖고 하겠죠?
일로 와서 드셔보세요. 이게 어르신들도 좋아하는 파스타를 내가 만들었어요.
맛이 어때요? 응? 맛이 어때?
자기가 말하면 어르신 맛은 어때요? 제가 직접 한 거죠.
맛있어.
<laughs>
맛있어.
네, 다양하게 94세 드신 어르신도 맛있다고 합니다.
아유.
여러분들도 연령층에 맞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